자, 속도 가속도 봅시다. 속도 가속도는 우선은 수직선 위에 대한 움직임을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수직선 위에서의 움직임이고 수직선 위에 어떠한 점 P가 있습니다. 그 점 P에, 그러니까 이게 수직선이다 보니까 이거를 나타내는 정보 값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게 위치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요거를 미분을 하면 당연히 뭐예요? X prime t고 이게 위치의 변화율이죠. 그렇죠? 이게 하도 많이 쓰니까 이름이 있어, 얘가. 속도라고. 그지? 그죠? 얘가 이름이 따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걸 미분하면 다 그놈의 변화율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를 미분해서 변화율인데 여기에 나오는 게 이름, 얘만 이름이 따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희한테 넓이에 관한 시간에 따른 넓이식을 줬어. 그럼 이걸 미분을 하면 뭐가 될까? 그냥 이건 넓이 변화율이야. 이거를 뭐 넓이 속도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용어가 따로 없다고요. 길이가 있어. 시간에 따른 길이의 식이 있다. 이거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L prime t가 되고 이거는 길이의 변화율이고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거고요. 수직선 위에서의 움직임에서 이제 이거, 그럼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X prime t가 양수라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고요. X prime t가 음수라면 오른쪽에서 왼쪽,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죠. 그렇죠? 얘는 움직임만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예, 움직임만 얘기하고 <clears throat> 보통 한 번 미분으로 해서 끝나는데 얘를 한 번 더 미분해. 속도의 변화율을 구하는 거죠. 속도의 변화율을 뭐라고 부를까? 이걸 한 번 더 미분한 걸 우리가 가속도라고 불러요. 자, 여기 잠깐 보시면 이제 그 얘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평균 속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평균 속도는 당연히 이제 이 델타가 t의 차이예요. 그래서 델타 t분의 델타 x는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고 ft가 지금 위치니까 여기 얘는 지금 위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요건데 그거의 극한값이 f prime t가 되고 그게 바로 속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요 얘기하는 겁니다. 식을 주면 미분하면 속도다. 그리고 그 속도를 다시 한번 미분한 거죠. 그러니까 얘가 속도인데 prime t가, 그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미분을 해주면 그게 가속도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관계는 얘가 되는 거고요. 됐죠?
자, 볼게요. 위치하고 속도 V고요. 자, 이게 이제 위치에 관련된 얘기인데, 뭐 예를 들어 이거는 이 운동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던지는 운동이 있어. 혹은 뭐 벼랑에서 뭔가를 던져. 이렇게. 그지? 그럼 여기 요 지점들이 뭐야? 요 지점들이. 속도가 0인 지점이지. 그치? 그죠? 속도가 0인 지점이고. 여기 요 지점은 뭐가 돼? 높이가 0인 지점이야. 이게 특이한 지점들을 알아둬야 되겠죠. 그죠? 특이한 지점들 알아두고요. 사실 이게 우리가 이런 것들 중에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있잖아. 근데 이 운동하고 이 운동은 완전히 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내가 이렇게 그랬지만 얘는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는 운동을 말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게 수직선상의 움직임을 이렇게 돼 있던 수직선을 이렇게 위로 세운 거고, 얘는 너희가 보통 공을 던진다는 행위. 그건 어떻게 돼? X 방향으로 날아가고 Y 방향으로 날아가서 얘가 대각으로 이렇게 가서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성분이 두 개야. 그래서 이거는 수투에서 배우지 않아. 알겠어? 이거.
위치랑 높이랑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그쵸. 자, 좋은 지적. 지금 수직으로 던지는 이 행위에선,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건 위치 이퀄 높이죠. 그죠? 위치 이퀄 높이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서 지금 이 말은 요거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야. 위치가 0이다 라고 하는 건 수직으로 던졌을 때 이렇게 떨어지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속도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최고점. 요거가 얘 얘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 하면, 자, 그래서 자, 이제 요거는, 이거는 뭐가 되냐면 이거예요. 이거는 수직선 위에서의 움직임을 얘기할 수도 있고 이것도 돼요. 이것도 사실 운동 방향의 변화잖아요. 올라가다 내려간다. 그치? 운동 방향이 변한 거고요. 올라갈 때 보통 일반적으로 속도가 양수고 이거 내려갈 때 음수가 되겠죠. 그렇죠? 식마다 다릅니다. 근데 수직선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하다 이렇게 가려면 이 지점에서 속도는 어떻게 돼? 0이 되겠죠. 그렇죠? 이게 운동이 정지를 할 때도 0입니다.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있잖아. 운동이 정지를 했지. 그치? 그 정지하는 순간 이게 약간 미묘한 부분이 있는데 어떤 문제는 지금 여기가 속도가 0이라며. 그 여기도 0인 거야? 내려가는 음수 속도의 최대인 경우이죠. 점점 내려가는 속도, 가속도가 붙을 거 아니냐. 그치? 그때 여기는 최대가 될 수 있다고요. 그러고 나서 땅에 딱 닿고 그 다음에 그게 시간이 지난 후에 속도가 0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멈춘 거에서는 운동이 정지할 때 속도가 0이 되긴 하지만 이 그림에서의 이 지점은 속도가 0이 되기 직전, 그러니까 극한적인 생각을 해보시면, 그죠? 딱 땅의 높이가 0이 되는 순간 시간이 지나면 속도는 0이 되지만 그 직전까지는 내려가는 속도의 최대죠.
그죠? 그래서 옛날엔 그런 것도 몰랐는데 요새는 그런 문제 빠졌더라고요. 이게 애매하잖아, 표현하기가. 그래서 여기가 0, 높이가 0. 그리고 여기서도 위치 바뀔 때, 그 다음에 속도가, 운동 정지할 때는 보통 이런 문제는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기차가 움직여. 예를 들어 기차가 이렇게 쭉 가. <clears throat> 아, 자동차가 가. 너희 트럭 같은 거 가면, 자동차가 아니야. 트럭을 그릴게. 트럭이 가. 이렇게 가는데, 트럭이 간단 말이야. 얘가 쭉 가는데, 얘가 여기에서 저 뭐야, 강지수를 발견했어. 그럼 물론 엑셀을 밟겠지, 사람들은. 그죠? 근데 여기 막, 저 뭐야, 보민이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밟을 거 아니야. 그 차를 세우려고, 그치? 강지수 있으면 밟아, 엑셀 밟을 거야, 나는. 알겠지? 길거리에서 조심해서 다녀라, 알겠어? 뒤에서 부릉 소리 나면 내 차 소리다. 알겠지? 그래서 얘가 가는데 보통 브레이크를 밟으면 밟는 순간 차가 서냐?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곤죽이 된다, 진짜로. 그죠? 유리창 뚫고 나와야죠. 아니, 죽이 된다. <laughs> 터진다고요. 미안해요. 너무 잔인한 표현을 썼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자, 이게 얘가 이제 여기까지 어느 지점까지 서고 싶어, 여기까지. 그럼 얘가 자동차 브레이크를 밟으면 얘가 쓱 해서 이게 완전 브레이크를 밟아도 오던 속력 때문에 미끄러져, 차는 무조건. 그죠? 그렇게 이게 생기는 게 skid mark 아니야. 그죠? 그래서 얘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 여기까지 차가 쓸 때까지 있는 거리 있지. 그럼 여기에서는 뭐야? 이제 속도가 0이 되는 거지. 그치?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거 거리를 구하는 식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속도가 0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수직선, 이건 수직선상의 움직임이잖아요. 이게 속도가 0, 그리고 방향을 바꿀 때도 0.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부피에 관한 식이 있고 길이에 뭐 그다음에 변화율들, 뭐든지 간에 변화율을 전부 다 미분하면 된다. 이거겠죠. 그렇죠? 자, 봅시다. 적분이에요. 부정적분을 먼저 볼 거고요. 자, fx가 그러니까 이제 이겁니다. 어떠한 large fx를 미분을 했는데 이게 fx라고 표현을 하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에 우리가 얘를 다시 얘를 보고 얘를 찾는 상태. 그걸 우리가 부정적분이라고 불러요. 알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여기 보면 x제곱이 있어. x제곱 더하기 1도 있어. x제곱 더하기 2도 있어. 이거 다 미분하면 얼마야? 2x지. 근데 2x를 가지고 얘는 누가 미분했지? 라고 하면 문자식은 x제곱이라는 걸 알거든요.
근데 상수로 미분하면 다 없어지니까 여기 중에 뭔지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적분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의 전 상태, 그러니까 2x는 x제곱을 미분한 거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 x제곱이라고 적어주고 그 뒤에 누가 미분이 돼서 0이 돼서 없어졌는지 모르니까 얘를 우리가 c를 붙이죠. 얘의 이름이 뭐야? 적분상수. 이렇게 부르기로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럼 하나만 잠깐 가지고 갑시다. 그러니까 x의 n제곱을 미분을 하면 n 곱하기 x의 n-1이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적분을 한 부정적분이라고 불러요. 부정적분을 하면 n제곱인데 이거를 맨날 주지 않을 테니까 우리는 이제 이렇게 외우는 거죠. Xn에 <clears throat> 이걸 지우고 xn을 부정적분하면, 그러니까 미분된 게 xn일 경우라고 생각을 하면 차수는 하나가 증가를 해야 돼. 그치? 그잖아. 그리고 얘가 앞으로 떨어질 거 아니야, 미분할 때. 그러면 그놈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치? 그래서 적분상수 C 이렇게 하고요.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이 기호를 하나 추가를 시킬게요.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거 y prime, f prime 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미분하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어이구, 영상 안 찍어도 되지, 그냥 다 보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찍고 있었나요? 아, 맞아. 여기까지만 하고 되지. 뭐 하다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 자, 이거지. 그런데 이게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이거 뭐라고 읽어? Dy dx라고 읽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이렇게 내려도 돼, 얘들아. 알겠어? Y를 미분하는 게 아니고 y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y는 fx에서 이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뜻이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렇게 많이 써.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여기 내 옆에 붙어있는 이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해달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미분해 라는 말을 쓸 수도 있잖아. 근데 이제 그거는 조금 촌스러운 거고, 왜냐, 왜 촌스러운 거 하면 미분해라는 말이 엄밀하게 얘기하면 틀린 말이라서 그래. 그 왜 틀리느냐? 야, 지구상에 있는 모든 미분은 다 x만 미분하니? 아닐 거 아니야. T를 미분할 때도 있고 뭐 y를 미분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분해라는 말은 틀린 거라고. 그래서 미분할 땐 어떤 변수를 미분할지 써주는 게 정상이라고. 그잖아. 그러면 이건 거꾸로 얘기하면 뭐야? X 이외에 다른 문자는 다 뭐로 볼 거야? 숫자로 보아서 0으로 없앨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거지. 그죠? 자, 마찬가지로 적분도 적분해라 라는 말보단 당연히 식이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요런 관계가 있을 경우에 integral이라고 읽고요. 요거 integral이라고 있고 large f, 아이고, Fx dx라고 적으면 large fx를 미분한 게 small fx니까 large fx 플러스 c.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부정적분이야. 알겠어? 근데 조심해야 돼. 얘가 얘가 되려면 이 표시가 있거나 아니면 이 표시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fx의 부정적분이 large fx, 이 두 개의 말이 있어야 얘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왜 이런 걸 딴지를 거느냐? 잘 봐봐. 내가 아무 말 없이 large fx는 아무 말 없이 그냥 뭐 fx 더하기 3x 더하기 1 이렇게 줬어. 이거를 어떤 애는 이렇게 미분할 수 있어. 어? 이거 미분하면 소문자 fx잖아. 그러면 fx는 f prime x에 더하기 3x 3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이렇게 잡는 애가 있는가 하면 어떤 애는 이렇게 잡을 거야. 어, 이거 뭐야? 관계 아무 말도 안 했잖아. 그러면 f prime x는 f prime x 더하기 3 이렇게 적는 애도 있을 거라고. 이건 100% 틀린 거야. 왜? 이 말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소문자 fx하고 대문자 fx가 관계라는, 우리가 여지껏 했던 대부분의 문제는 소문자 fx하고 대문자 fx의 관계가 있어. 그리고 심지어 대부분 다 머릿속에 대문자 fx 미분하면 소문자 fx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근데 그건 잘못됐다는 거지. 그치? 무슨 말이 있어야 돼? 요 말이 꼭 있어야 돼. 그 말이 표시가 이렇게 돼 있어. 알겠어? 항상 그런 말 없으면 large fx 미분하면 large prime x다. 알겠지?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우선 요 관계를 먼저 알아두시는 게 1번이고요. 이 기호적 특성 중에 요것도 알아두시는 게 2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기본 적분 몇 가지가 나오는데 integral xn승 dx는 n 더하기 1분의 1에 xn 플러스 1 플러스 c 요거 하나랑 <clears throat> 알겠지? 두 번째 integral cdx야. X가 아닌 게 나와. 그럼 미분해서 c 하지 말고 a 합시다. 미안. A 합시다. A 하면 이거는 x가 아니잖아요. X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X가 미분돼서 a만 남으려면 몇 이거 원래가 ax였겠지. 근데 상수 c 붙여야 돼. 어허! 됐죠? 요거 붙입니다. 그리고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자, 봐. Integral dx야. 아무것도 안 썼어. 그럼 뭘까 이거? 이거 x 플러스 c입니다.
알겠죠? 여기에 얘는 무슨 뜻인가 하면 1dx랑 같은 뜻이에요. 알겠죠? 이건 외우셔야 돼요. 선생님, 그러면 0은 뭐 어떻게 해요? 0은 진짜 0이라고 적어야 돼요. 어이없게도. 0은 상수 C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저거 외우면 돼요.
이게 너희가 하는 미분 적분이 다야. 이거 외에는 없어. 그러니까 뭐 우리 미분법에 곱의 미분법 있잖아. 그런 거 없어 아예. 겉미분, 속미분 없죠. 없어요. 알겠죠? 자, 이거 적어 놓읍시다. 이거 안 적으면 자 봅시다. 아이고. 자 봅시다. 자 이게 예.
근데 적분 중에 부정적분이랑 정적분이 있는
그렇죠. 적분 중에 부정적분하고 정적분이 있는데 사실 이제 주도하게 하는 게 정적분이죠. 목적이 그거이기도 하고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뭐 피적분함수 해서 했는데 아까 전에 했던 얘기입니다. 여기 말이 나와 있잖아. fx의 부정적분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얘를 적분을 large fx가 되고요. 이거는 이 sum의 s자를 길게 늘린 겁니다. 이게 왜 sum이냐? 이 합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합이라는 거는 보통 시그마에서 나오는데 내가 전 시간에 그 원의 둘레, 원의 넓이 미분하면 원둘레 나오고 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렇죠? 그게 원의 둘레를 다 모으면 원의 둘레 곱하기 두께에다가 그걸 다 모으면 넓이가 되는 거. 그러니까 그게 못 는다라는 의미의 sum이에요. 이게 모은 거 합이니까 그걸 모았어. 그러니까 다 합치면 이게 원래 이제 뒤쪽에 구분구적이라는 개념으로 모든 도형의 넓이, 부피를 구합니다. 심지어 길이까지. 그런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뭐 점이 모여서 선이 돼 이런 개소리는 없다는 거야. 이런 이유로. 그러니까 왜? 점이 모여서 선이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선이 모여 선이 되고 아주 작은 넓이가 모여서 넓이가 되고 아주 작은 부피가 모여서 부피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위치, 점이 모여서 선이 될 수는 없어요. 위치들이 어떻게 모여서 길이가 없는 애들을 다 0을 더했는데 1이 되냐고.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잖아. 그렇죠? 이게 이제 그거의 수학적 정의예요. 요거. 그래서 그거가 여기서 나오는 거고요. 자, 4x의 prime이면 뭐 4, 이건 다 그냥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요. 넘어갑니다. 자, 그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라고 부르는 건데 이제 요거는 오늘 여기 정도까지 우선 하고 끝낼게요. 문제 몇 문제 풀고요. <clears throat> 자, 봐. 이게 그러니까 요걸 잠깐 보시면 이게 무슨 뜻이야? 아까 얘기했지만 x에 관해서 미분해달라는 뜻이지. 그러면 요거 다음 단계는 뭐가 돼? f prime x dx가 되겠지. 근데 x에 대해서 다시 뭐 해달래? 적분해, 부정적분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원상태로 돌리겠지, 그치? 하지만 적분 기호의 특성상 얘가 내가 전에 보이더라도 실제로 얘는 얘만 쳐다보니까 뭐가 상수가 있었는지 모르겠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상수 C를 붙여야 돼. 자, 마찬가지로 얘는 뭐야? 적분하는 거지. 이거의 부정적분을 large fx라고 생각을 하면 얘는 d dx의 large fx 플러스 c가 되고요. 얘를 다시 미분하면 사라져 없어지고 소문자 fx가 됩니다. 그죠? 됐지? 한마디로 말해서 잘 생각해봐. 미분한 후에 원래대로 돌려. 그럼 내가 나와 안 나와? 나오는데 적분이 뒤에 있으니까 상수 c고요. 자, 적분한 후에 키원 원래대로 돌린 후에 다시 미분해. 그럼 뭐야? 얘 원래 자기 자신이 나오겠지. 그쵸? 적분한 후에 미분한 거고. 그죠? 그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건 똑같은 거야. 적분하고 미분하도 미분하도 적분하도 x에 관한 식은 원래 거랑 똑같이 나오는 게 정상이잖아요. 단지 적분상수 c가 적분이 마지막에 됐을 때 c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기호적으로 보면 얘가 퐁당 퐁당 퐁당이야. 퐁당 퐁당. 적분 변수, 미분 변수, 함수식의 변수가 세 개가 다 같아야 얘가 결과물이 같다야. 선생님 그럼 다른 경우가 있나요? 잘 보세요. D dt integral fx dx 이건 뭘까? 자, 요거는 적분한 뭐야? 원시함수를 large fx라고 놓는다고. 부정적분을 large fx 플러스 c가 될 거야. 그놈을 t에 관해서 미분하래. 근데 t가 쳐다보니까 t가 있니 없니? 없지. 0. 그죠? 왜? t가 쳐다보기에 x랑 c는 전부 다 뭐니까? 상수니까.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정도만 구분할 수 있어도 돼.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마. 알겠지? 그러니까 보통 기호적인 특성상 원래대로 볼 때 적분했다, 미분했다, 미분했다, 적분했다. 그러면 그냥 원래 안에 있는 게 나오고요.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 적분이 끝에 있으면 C를 붙여라.
D dx가 미분하라는 표시고 dx가 적분하라는 표시인 거예요?
D, dx가 미분하라는 표시이고, 그쵸? Integral dx가 적분하라는 뜻이죠.
아.
요 두 개가 같이. 그죠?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호에 대해서 특성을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봐봐. 자, x 있고 x 있고 x 있지. 미분이 맨 끝이지. 그러면 그냥 얘 나와. 그죠? 뭐야? 잘못됐어. C가 여기 붙어야 돼. 뭐야? 뭐 잘못, 아, 이건 식이 뭐 하나가 잘못됐네요. 그죠? 이거 고쳤어야 되는데. 뭐 할까요? 이게 앞뒤가 바뀌었다. 그죠? 이게 C가 나오려면 뭐야? 이게 아니라 여기 거 다시 쓸게요. integral d dx에 3x제곱 더하기 2x dx가 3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c가 된다는 거죠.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xx 다 같은데 미분이 안에 있으니까 그대로 나오면 돼요. 얘만 바꿔줍시다. 요거 앞뒤 바꿔줘요. 이렇게 만들어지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거 아까 얘기했던 겁니다. 그쵸? 요거 적분. 요거는 지금 보지 마시고요. 이게 원래 n이 실수가 아니라 우리는 n이 자연수일 때만 합니다. 이거 실수인 건 사실 이제 나중에 확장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기 2분의 1 같은 것도 다 적분이 가능해. 루트 x 있지? 이거 다 적분이 가능해. 미분도 가능해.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제 수투에선 자연수일 때만 하잖아. 그러니까 저게 원래는 확장이 된다 정도만 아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넘어갑니다. 자, 문제 몇 문제만 풀어볼게요. 우선 7번 한번 잠깐 볼게요, 제가. 자, 0, 마이너스 5, 아, 0,5를 지나는 곡선 y는 fx 위에 점. 아, 0을 집어넣으면 5다. 되지? 그쵸? 이거를 지나는 곡선이니까, 그쵸? 그래서 0,5다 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에 x, fx의 접선의 기울기가 6x래. 어? 접선의 기울기니까 접점이 있어야 되는데 접점을 줬어, 안 줬어? 안 줬지, 그치, 얘들아? 그러니까 얘는 t, ft가 될 거고, 그 점에서 prime t 해주면 그게 얘의 기울기인 6이 될 거야. 그치? 그런데, 쏘리, 쏘리. 바보다. 그렇게 되는데 이게 아니라 기울기가 이거군요. 그쵸? 직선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그러면 f prime x가 이게 이미 이거 같이 묻혀 있으니까 요게 기울기다 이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요게 기울기다. 그지? 값이 아니라 식으로 나왔어. 그러면 f prime x를 준 거고요. 우리는 f, 지금 문제는 f1이 뭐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 나한테? Fx가 필요해. Fx는 integral 6x 더하기 4 dx를 해주시면 되죠. 그럼 여기에 1입니다. 그치? 그러면 6에 2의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c가 돼서 fx는 뭐가 돼? 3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c고요. 여기에 0,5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c가 5네요. 그죠? C가 5고 그러고 나서 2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자, 보세요. fx 9번 2차 함수 f, 2차 함수래. 이거 괜히 준 거 아닐 거야. 그지? 그러니까 만약에 필요하다면 얘도 사용을 해야 될 거고. 근데 이거의 부정적분이 fx라고 하니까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이거 미분한 게 얘야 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러면 large fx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조건을 쓰겠습니다. 얘는 x의 fx 마이너스 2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이고요. 그죠? 자, 요거 양변의 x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왜 미분할까요? f2 값을 물어봐요. 이게 large fx가 아니라 small fx에다 2를 넣은 거니까 얘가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우선 미분을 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소문자 fx로 바뀌죠. 왜? 요 성질 때문에. 첫 번째 줄 때문에. 그러고 나서 앞에 거 곱의 미분 1 곱하기 fx 더하기 x의 f'x는 6x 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만들어져요. 얘가 빼서 빼서 없어지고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x의 f'x는 마이너스 6x 제곱 더하기 2x가 되죠. 여기까지 왔지 얘들아. 그치? 잡아. Fx가 2차래요. 이거 이제 간혹 가다 보면 선생님 이걸로 나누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얘가 0이면 어떻게 해요? 이러는데 되게 좋은 지적이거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저거는? 2차 함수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몇 차? prime이니까 몇 차야?
1차.
1차란 말이야. 1차에 x 곱한 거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x 바깥으로 해주면 얘가 6x 빼기 2일 거 아니야. 얘가 얘인 거지. 그잖아. 그러니까 나눠도 된다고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왜 이거 이렇게 지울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 이 말 때문에 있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저 말이 나오면 최고차항의 계수에 문자가 나오더라도 걔는 0이 되면 안 되고요. 알겠죠? 되게 중요한 조건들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f'x는 6x 빼기 2입니다. 이걸 나누냐 안 나누냐는 왜 중요하냐? 봐봐. 만약에 이 문제에 2차 함수란 말이 없어. 그러면 이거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2차라는 말이 없다면 우리 f'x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마이너스 x에 이렇게 놓고 못 나눠요. 그냥 이 상태로 들고 다니는 겁니다. 알겠어? 이렇게 놓고 다녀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고 2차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된 거야. 아, 이제 끝났어. Fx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Fx는 뭐가 되니까 integral 6x 빼기 2 dx니까. 그죠? 그럼 얘는 자, 더하기 1이죠? 그러면 2분의 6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가 돼요. 그럼 따라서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고요. 얘가 f0이 3인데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c값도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2값 구하시면 됩니다.